창세기 22장 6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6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한 날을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큰 생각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넓어지기도 하고 커지기도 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성숙되어집니다.
뉴욕에 가면 세계적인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링컨 센터에 있는 건물 중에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하우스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이 오페라 하우스의 그 규모와 시설은 세계 최고를 자랑하는 그런 건물입니다. 그 중에서 이 오페라 하우스에서 매우 큰 자랑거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페라 하우스의 이 중앙 로비에 아주 멋진 샹들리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림에 보는 같이, 이 사진에 보는 같이 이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하우스의 이 샹들리에는 세계 최고의 작품이다라고 칭송을 할 정도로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샹들리에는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원래 작가는 이렇게 스케치를 이렇게 하면서 그냥 뭐 독특한 모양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다지 대단한 모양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스케치를 하다가 흰색 페인트가 그냥 이 도화지에 이렇게 탁 떨어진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떨어진 그 얼룩을 보고 아, 내가 이 디자인을 망쳤구나, 실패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 주인이었던 록펠러가 그 떨어진 흰색 페인트 자국을 보고 샹들리에를 이 떨어진 그 페인트 자국 모양처럼 만들면 어떨까? 그러면 더 멋지지 않을까라는 새로운 제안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작가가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애를 쓰고 그렸던 그 디자인보다 오히려 물방울이 이렇게 탁 떨어지면서 퍼지는 이 장면을 그대로 샹들리에에 그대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면 아마 세계적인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작가는 페인트 자국 모양을 그대로 모티브를 하고 이 샹들리에를 만들었는데 그 작품이 좀 전에 봤던 세계적인 그런 작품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한 번 더 보시겠습니까? 물방울이 탁 떨어져서 퍼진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것을 조각가는 이것을 만들어내고 표현하여서 세계적인 작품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숙되어지는 것은 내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믿음이 성숙되어집니다. 나의 생각에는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나의 생각에는 이것이라 생각하는데 더 크신 하나님의 그 판단과 경험을 만나게 될 때, 아, 나의 생각이 잘못되었구나. 더 큰 계획과 더 놀라운 은혜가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될 때, 그때 우리는 큰 은혜를 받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이만큼의 우리의 믿음이라면 이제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또 한 단계 더 높아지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가시는 길을 만날 때 우리의 믿음이 성숙되어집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과 9절에 그 내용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항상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을 만나서 늘 우리의 평생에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성숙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브라함의 마지막이자 가장 큰 시험이 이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 자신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으로 이제 성숙되어지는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 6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브라함의 지금 심정을 잘 나타내는 단어는 불과 칼 그리고 동행이라는 단어입니다. 먼저 불과 칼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기 위한 도구입니다. 불은 번제를 태우기 위한 도구이고 칼은 번제를 자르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번제를 드릴 번제물은 지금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또 하나의 단어는 동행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동행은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걸어가다는 뜻인데, 오늘 이 아브라함과 이삭은 번제라는 이 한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두 사람이 걸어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앞에는 칼도 있고 불도 있고 그리고 그 번제물을 태울 나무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정작 번제물은 여기에 없는 상태입니다. 누가 봐도 이 상황은 약간 좀 이상합니다. 번제물이 없는데 번제물에 관련된 주변 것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상한 상태로 이 두 사람은 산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이상한 상황이 이해되지 않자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것이 7절에 나옵니다. 우리 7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삭은 자신의 생각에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나에게는 이 우리와 함께 불과 나무는 있는데 도대체 번제할 어린 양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이 질문은 이삭의 수준을 알 수 있는 질문입니다. 지금 이삭의 나이는 정확하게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한 10대 중반 정도 되는, 한 15세에서 16세 정도 되는 나이가 지금 이삭의 나이입니다. 16세 정도 되는 이 나이에 할 수 있는 질문이죠. 불과 나무는 있는데 도대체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충분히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삭의 믿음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떤 현상만을 보고 자신의 생각과 상식으로 그 현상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우 합리적이고 너무나 당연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이삭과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소위 합리성과 이성이라는 기준으로 나의 생각과 판단만으로 세상을 혹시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이성과 합리성을 넘어서서 믿음의 생각과 믿음의 판단으로 더 성숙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삭이 갖고 있는 이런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어쩌면 그 시절에 분명한 그런 질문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최소한 우리의 생각과 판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이 있다는 사실을 항상 그 여지를 남겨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분명히 맞습니다. 불과 나무와 그리고 칼을 들고 뭔가를 가고는 있는데 그곳에 번제를 드릴 어린 양은 없는데 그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어린 양은 없고 도대체 누구를 번제를 드릴 것인지 이삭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에 대한 질문은 정확한 질문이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지금 이삭이 생각하는 그런 생각과 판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이삭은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난 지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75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25년이 지나서 100세 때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삭이 한 15세에서 16세가 되었으니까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난 지가 40년 정도 되는 아주 긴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근데 그 세월 동안 아브라함의 믿음은 계속해서 성숙하여졌는데 그 성숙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자신의 생각과 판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생각과 뜻이 있다는 것을 아브라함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 이렇게 아브라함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이 8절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지금 어린 양이 없는 상태, 이 상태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은 분명히 이삭의 이야기도 맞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그래도 하나님이 분명히 그 어린 양 번제물을 친히 준비해 주시겠다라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그에 대한 그 여지를 남겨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만으로 세상을 다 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결코 오만하고 교만한 생각입니다. 우리의 판단과 생각을 넘어서서 또 다른 하나님의 판단과 계획이 있다는 그 여지를 남겨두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을 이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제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나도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지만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들아, 지금 나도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이 번제물을 미리 준비하고 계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생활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내 생각과 경험에 반드시 이렇게 될 것이라 확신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여지를 남겨두는 것, 이것은 참으로 믿음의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이만큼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에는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집중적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항상 우리의 기도를 듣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결정하고 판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일들을 결정하고 판단하지만 그 일들이 나의 경험과 합리적인 것과 이성으로 합당한 이야기고 정확한 판단이지만, 그러나 그 판단보다 더 큰 하나님의 판단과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항상 우리의 그 판단과 생각의 수준에 머물러서 그렇게 살아가고 믿음 생활을 잘한다라고 생각할지 모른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이삭밖에 제물로 바칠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제물을 준비해 주셨을 것이라는 믿음을 동시에 갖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이삭을 죽이는 순간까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칼을 들고 이삭을 죽이려고 하자 그 순간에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급하게 아브라함을 말리셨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칭찬을 하시면서 내가 내 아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내가 안다라고 아브라함을 칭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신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고 믿음을 갖고 나아갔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매우 큰 칭찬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삭을 죽일 수 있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믿음, 그 믿음의 그 놀라운 은혜를 계속 지켜나가야 합니다. 내가 나의 생각에는 여기까지라고 생각하는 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지만 그래도 그 순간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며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란듯이 아브라함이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마주보게 되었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13절입니다. 우리 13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숯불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보았을 때 그제서야 이제 영적인 눈이 띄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보았을 때 자신의 생각과 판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숫양이 이 수풀에 뿔에 걸려가지고 계속 그곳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13절의 부분을 보시면 숯불에 걸려 있는지라, 이 걸려 있는지라라는 이 표현은 과거형으로 적혀 있습니다. 과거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삭을 바치러 그 모리아산까지 올라가는 그 중에 벌써 이미 숫양은 숯불에 걸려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벌써 숫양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칠 것을 그렇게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순간이지만 벌써 하나님은 더 큰 생각과 계획으로 벌써 숫양을 준비하고 계셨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오늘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나의 생각과 판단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최선이라 생각하지만 그러나 한 가지 여지를 남겨두셔야 됩니다. 나의 생각이 최선이고 내가 결정한 것이 정말로 중요한 일이고 그리고 그 일은 결코 실패의 잘못된 결정이 아닐지라도 그렇지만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분명히 더 큰 은혜로 나를 감싸고 있다는 그것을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순간마다 내가 이렇게까지 이만큼까지 기도했지만 그러나 나의 기도의 응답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역사를 경험하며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성숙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